또 외모하고 성적 매력하고 물론 당연히 상관관계 있다고 생각되는데 어떻습니까?
어, 밀접한 연관이 있죠.
그렇죠?
그러나 저는 좀 비교하기 위해서 이십 대와 오십 대의 그 신체적 성적 매력을 좀 비교를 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네.
이십 대에는 여성의 잘록한 허리, 엉덩이, 큰 가슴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스캔이 되는데 이건 본능적인 거예요.
그렇죠.
학교에 배우세요?
음.
뭐 가슴 큰 여자 좋아해라, 뭐 엉덩이 큰 여자 좋아해라 배운 적 없어요.
그렇죠, 진짜.
근데 이게 뭐냐면은 나의 이세를 생산할 확률이 높은 걸로 보게 스캐닝하게 돼 있어요.
아, 아, 아. 아하.
그런데 오십 대, 육십 대 들어서 이제 여성을 보게 되면 그때 내가 좀 생산을 해봐야지 그런 마음으로 보지
네.
그렇죠.
않거든요.
맞아.
아.
시각이 틀려져 버리는 거지.
네, 제일 중요한 건 저 사람과 나 만약 심리적 안정감을 내가 느낄 수 있느냐 하는 거기 때문에 보는 각도가 완전히 달라지고, 그래서 아까 그래서 두 분이 음.
아.
느낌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.
오.
여성도 그렇고 남성 똑같이 느낌과 인상, 그다음에 저 사람을 통해서 내가 심리적 안정감과 평안을 느낄 가능성이 높냐, 그게 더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.
그러네요.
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철이 안 들어서 정신 못 차리고 나이 쉰이 넘어서도 그냥 여자의 그 허리나 <laughs> 엉덩이를 본다든가 가슴을 보는 이런 남자들은 여성들이 가장 기피해야 될
네.
그렇죠.
인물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.
네.
아, 그렇군요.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?
맞아요. 예.
여성들이 기피해야 될 일입니다. 예. 자, 그러면 뭐 좀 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저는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가 또 이런 표현은 서로 매력이라고 표현을 이렇게 했는데
예. 네. 네.
네.
솔직히 심각한 저출산이거든요. 저는 외국을 다니면서 그 국가의 경쟁력 인구인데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이 빨리 결혼을 안 해서 애를 안 낳았다.
네.
저는 굉장히 안타까운데 매력 포인트를 딱 한 군데만 딱 하나만 보자고요.
음. 어. 아, 네.
다 보지 말고 뭐
음.
그렇죠.
학력도 보고 외모도 보고 부동산도 보고 동산도 보고 성격도 보고 노래도 보고 유머 감각도 보고
힘들죠. 그러면 진짜 힘들지.
야.
다 보다 보면 결혼 못 해요.
하나만 보자.
하나만 그냥 딱 하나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딱 한 가지를 딱 보시는데 굉장히 제가 이제 만나보니까 우리 김정현 엠씨님께서 성격이 굉장히 좋아요.
오. 네. 네. 네.
그러니까 어떤 남자를 다 수용할 수가 있어.
네.
음.
그렇기
아, 다 받아들일 수
저
때문에 다 받아들일
있어요.
성격 빼면
수 있어.
어.
시체란 말 들어요.
네, 그러니까 성격이 너무 좋아서 모든 남자 다 수용할 수 있거든요.
<laughs> 어떡해?
그러니까 그중에 딱 한 가지만 보시면
음. 음.
네.
정말 최고의 본인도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고 상대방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만 보세요.
음. 음.
네.
하나만, 하나만 보면 뭘, 뭘 볼 거예요?
하나만 보면 된다.
네.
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이게 이제
난
아, 그냥 하나만 보세요.
문제예요.
그게 애매모호하면 안 돼요.
옛날에 좀 실패한 경험이 있어가지고요.
네네.
아, 그래요?
좀 뭐 볼 게, 볼 게 더 많아지더라고요.
음. 그치. 그러면 안 돼.
<laughs>
한 번 실패한
맞아, 맞아.
<laughs> 네.
사람들이 보는 게 더 많아지다
맞아. 많아지지.
네,
그러니까 이게 나이
보니까,
네,
들수록
예.
네.
보는 게 더 많아지지.
더 많아지나 봐요,
네,
예, 더 많아지다
조건이. 그러니까
조건이 더 많아지지.
보니까 결혼을 못 하는
더 못 가는 거지.
네.
거예요. 예.
음.
자, 아, 매력 포인트, 본인의 매력 포인트를 잘 살리시고요.
네.
그리고 상대의 매력 포인트에 대해서는 하나만 보자
네, 네,
음.
라는 것이
예.
음.
저희 토론 결과의 결론입니다.
네, 네.
네.
여러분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.
오, 좋습니다.
동의합니다.